안녕, 리원채널의 리원이 오리님이에요.
채널의 오림님이에요.
오늘은 베트남 수영장에 왔어요.
오늘 제가
와.
우와
여기는 저희 숙소 이름이 하노이에 있는 그랜드 서머셋인데 낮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뜨거워서 못 나왔는데 지금 이제 해가 져서 수영을 하러 왔습니다.
네.
그러나 네, 그래서 아주 물이 아주
바람이 조금 부네요.
네, 네, 네.
시원합니다. 제가 지금 수영 연습을 하고 있어요.
슝, 슝,
수영 연습하시나요?
네, 이렇게 한쪽 발만 들고 그다음에 탁!
슝, 망,
<laughs> 뛰기!
슝, 슝.
저 그런데 이거 돌면서 뛰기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거
물 좀 튀어도 괜찮아요.
아, 하지 마세요.
짜잔.
슝, 슝.
파다닥, 파다닥, 파닥.
파다닥.
난 파닥, 맛있는 파닥.
파닥.
슝.
오리님도 들어오시죠?
아니에요.
손 잡아줄까요?
나 이렇게 할래요.
그렇게 할래요?
나 빠질 뻔했어.
<laughs>
나 아까는 이거 발 두 쪽 다 떼, 떼서 이렇게 하다가 야 이거 이렇게 될 뻔했어.
어, 어.
이렇게 할 거야.
별로 깊지 않으니까 괜찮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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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수영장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는 서머셋, 그랜드 서머셋 사 층에 있는 수영장입니다. 그리 크진 않지만 그래도 가족들 놀기는 좋네요. 저기 위에 이렇게 숙소가 보이고요. 저희는 십사 층에 묵고 있습니다. 열심히 발차기 연습을 하네요.
아빠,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Oh my God!
Oh my God.
민폐군요.
이명대가 이혼을 맹신했어.
<laughs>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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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당, 당.
아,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세요. 우리 재밌게 놀고 인사 한번 합시다.
싫어! 안 잡아줄
자, 한국,
나도.
거면서!
한국에서는 아마 저녁 한 일곱, 여덟 시쯤 될 것 같은데 모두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
슝, 슝.
그럼, 구독과, 아니, 구독과, 좋아요, 아,
아니, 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팡팡팡, 안녕!
빵, 안녕, 슝.